빨리 와. 아, 뭐가 빨라. 이 정도는 뛰어야 돼. 빨리. 빨리 와. 자기야, 우리 지금 오백 미터도 안 뛰었어. 아이, 그렇게 힘들어? <laughs> 아이, 뭐 했다고 숨이 차. 빨리 뛰지도 않았잖아. 걷는 수준이었는데. 어? 빨리, 빨리 가자. 응? 아, 빨리 가자. 사람들이 우리 이상하게 봐. 뭐 하는 거야. 빨리 가자. 아, 벌써 포기하면 어떡해. 아휴, 알았어, 알았어. 같이 걷자. 아, 그래. 걷는 것도 운동이지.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나, 둘. 점점 빠르게 걸어볼까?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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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뭐야. 아니, 이 정도도 못하겠어? 어? <laughs> 벌써 그렇게 숨이 차? 아, 저기 의자 있네. 저기 가서 쉬자. 아, 자기야, 근데 진짜 하루에 일 킬로미터는 뛰어야 운동돼. 어? 일 킬로미터는 뛰어야 운동돼. 자기 나한테 말했잖아. 어, 이번에 반드시 열심히 운동해서 건강한 신체와 핫바디를 만들겠다고. <laughs> 자기가 나한테 그랬잖아. 탱탱한 몸매 만들고 싶다며. 어? 뱃살과 이제 안녕하고 싶다며.
그래서 내가 친히 이렇게, 어? 내 시간 내가지고 운동 같이 하고 있는데. 진짜, 음? 따라오지는 못할 망정. 맨날 이렇게 퍼질 거면, 어, 우리 그냥 야외 운동 포기하자. 응? 야외 운동 포기하고, 어, 집에서 하는 거 할래? 아니, 뭐 집에서 하는 거 많지. 맨, 맨몸으로 할 수 있는 거. 타바타 운동 그런 거 해볼까? 어? 타바타 방식으로. 타바타 그거 되게 몸매 관리에 좋아. 그게 운동 방법인데 이십 초 동안 열심히 운동 동작을 하고 십 초를 쉬는 거야. 그리고 다시 이십 초 동안 열심히 하고 십 초 쉬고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해서 아마 다섯 세트? 네 세트? 뭐 그 정도 할 거야. 아, 당연히 힘들지. 원래 타바타 운동이 단기간에, 단기간에 많은 에너지를 쓰게 해가지고 운동하는 거거든. 그니까, 어, 시간이 많이 없는 직장인들한테 인기가 많지. <laughs> 아니, 자긴 시간 많아? 어, 그러면, 그럼 뭐가 좋을까? 자기 뭐가 좋은데? 요가? 요가는 내가 못 알려주잖아. 나 몰라, 요가. 요가는 내가 코치해줄 수도 없어. 어? 같이 요가 학원을 가자고? 안 돼, 안 돼. 그건 안 돼. 아, 안 돼. 아, 거기 막 옷 부끄러운 거 입잖아. 그거 안 돼. 아, 나 쪽팔려서 못해. 아, 자기, 그리고 내가 거기 가면 여자들 엄청 많을 텐데 괜찮아?
거기 여자밖에 없거든? 남자 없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딴 거, 딴 거. 다른 운동 빨리 말해. 아, 아니면 자전거 탈까, 우리? 응? 자전거, 커플로 자전거 타면 얼마나 좋아. 맑은 공기도 마시고, 어, 경치 좋은 데도 보러 다니고. 심지어 돈도 안 들고. 자전거 비는 좀 나가겠네. 자전거 값, 헬멧 값, 랜턴 값, 그렇게 <laughs> 나가겠네. 아, 그래도 모든 운동이 다 돈을 써야지. 원래 모든 건 돈을 써야 잘 된다는 말이 있어. 아, 자전거는 별로야? 난 자전거 좋은데. 자기야, 그럼 그냥 계속 뛰기나 하자. 빨리 와. 자, 자, 일어서. 빨리 일어서. 빨리 일어서. 빨리. 응? 자, 이제, 어, 팔백 미터 남았어. 우리가 이백 미터 왔거든? 그러니까 팔백 미터를 최대한 숨이 헐떡거리면서 주행할 수 있는 정도로, 어, 그 정도로 뛰어보자. 어허, 빨리 일어서. 뭐 하는 거야? 애기야? 아기도 아니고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빨리, 빨리 가야 돼. 여기 동네 사, 동네 사람들 다 봐. 빨리 일어서. 아, 알았어. 뛰자고 안 할게. 걷자. 걷기라도 해. 일어서. 에휴, 이러면 운동이 되냐? 어? 운동이 돼? 힘들긴 뭐가 <laughs> 힘들어. 자기야, 자기 학교 다닐 때 어떻게 다녔어? 걸어 다녔지? 지금이랑 뭐가 달라? 어? <laughs> 아, 이게 무슨 운동이야. 그냥 산책이지. 이거 그냥 걷는 거 아니야, 걷는 거.
자기야, 우리 그러면 음, 그거 할래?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업고 걸어주기. 할래? 아, 내가 이기면, 내가 이기면 자기가 나 업어야지. 어? 하자. <laughs> 가위바위보. 아. 아, 근데 무거우면, 무거우면 이거 못한다. 업혀. 어? 와, 저기 왜 이래? <laughs> 와. 아, 빨리 내려, 내려, 내려. 아, 빨리 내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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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자기 우리 처음 만났을 때 그 몸무게가 아닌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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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좀만 쉬다 가자. 아, 몰라. 좀만 쉬다가. 힘들어서 안 되겠어.